안녕하십니까. 눈이 많이 내린 아침입니다. 별다른 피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지난 8월 16일 이런 기사들이 일제히 올라왔습니다. KF-21의 공동개발 분담금을 기존 1조 6천억 원에서 6천억 원으로 깎아달라는 인도네시아 요청을 정부가 16일 최종 수용했다. 대신 인도네시아에 대한 기술 지원 규모를 줄이기로 했다는 내용입니다. 인도네시아에 몇 년 동안 질질 끌려다니면서 내린 최종 결정이 돈을 깎아주는 대신 파트너로 남아있게만 해달라고 사정하는 형국입니다. 인니는 한국을 농락하며 주무르고 있지만 한국은 그들의 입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2022년 11월부터 지난해까지 세 번씩이나 납부 일정을 제출하겠다고 약속한 인니는 세 번 모두 아무런 통보도 없이 무시했습니다. 외교 결례 아닙니까? 그때마다 우리 한국 국방부는 인니의 유감을 표명하면서 차후에 같은 일이 발생하면 파트너에서 제외하는 것을 고려하겠다는 말을 남겼지만 국방부 역시 스스로 약속을 어기며 국제 호갱이 되곤 했습니다. 이제 연말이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 인니와 가격 협상을 했다고 하는 지가 벌써 3개월이 지났지만 그에 대한 구체적인 후속 내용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도네시아 연구원 문서 유출 조사에 한국에 대한 항의로 협상이 중단되어 있다는 말만 들리고 있습니다. 며칠 전 동아에 이런 사설이 올라왔습니다. 약간 요약하면 수사 결과 카이에 파견된 인도네시아 연구원의 불법에 대해 우리 측이 이번 사안을 처리하는 방법을 보면 매끄럽게 대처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다. 인도네시아 사정이 밝은 한 외교 소식통은 보안 유출 사건에 대한 처리를 이렇게 한마디로 평가하면서 첨단 무기를 공동 개발할 정도로 관계가 깊은 국가와 관련해 이 같은 보안 이슈가 발생했다면 최대한 조용하고 신속하게 처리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다. 사건 처리가 지나치게 장기화할 경우 중요한 방산 파트너인 인니와의 협력에 차질이 우려되기 때문이다. 인도네시아는 KF-21을 공동 개발하는 파트너이자 개발이 완료되면 최초 수입이 유력한 국가이기도 하다. 그간 인니는 한국의 주요 방산 파트너로서 T-50을 2011년 처음 수입한 국가로 그 때문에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중동, 유럽에서도 총 138대 수출 계약이 성사됐다. 되게 고마운 은인이라고 했습니다. 문제는 최근 보안 이슈가 신속히 해결되지 않으면서 인니와의 방산 협력 부분에서 각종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는 점을 듭니다. 보안 유출 사건에 대한 수사가 장기화함에 따라 인니 측과의 공동개발 기본 합의서 및 비용 분담 합의서 개정이 난항을 겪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한국과 인도네시아 관계에 미묘한 기류가 감지돼 우려를 키운다고 적었습니다. 그 우려는 프라보워가 공식 취임을 전후해 미국, 프랑스, 일본, 중국 등 주요국을 잇따라 순방했음에도 한국은 찾지 않은 우려라는 것입니다. 주요 방산협력국인 한국을 찾지 않은 것은 불만을 우회적으로 표출한 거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어떤 외교 소식통인지 밝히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동아뿐 아니라 연합뉴스에도 있는 등 다수의 언론에 올라와 있습니다. 대개가 비슷한 내용으로 인니를 안아야 한다는 것인데 노골적으로 표현하자면 인도네시아의 심기를 건드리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인니와 관계가 불편해지면 한국만 손해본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겠습니까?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쉬운 것은 인도네시아지 한국이 아닙니다.
중국이 투자를 많이 한다고 하지만 항상 그래왔듯이 중국과 밀접한 관계를 맺었던 모든 나라들이 빚더미에 올라앉아 폭망하고 있습니다. 서구 선진국과 달리 빚을 내주면서 고율 이자 외에 그 돈이 어떻게 쓰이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간섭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돈 떼먹기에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또 자신들에게 유리한 부분에만 투자를 하면서 인도네시아를 좌지우지하고 옥죄려 하는 것이 시진핑이 이제까지 취해왔던 행보 아닙니까? 프라보워는 국방부 장관으로 취임하자마자 이전과 달리 중국과 가까워지기 시작하면서 당선인 신분으로 중국을 찾았고 취임 후 첫 순방지로 중국을 택한 것은 중국과 밀접한 관계를 택하겠다는 의도입니다. 프라보워는 양국이 중첩 해역에서 공동개발협력과 중국과 국방협력을 강화하겠다고 했습니다. 북나투나 해에서 영유권 분쟁을 벌여왔던 두 나라가 말을 바꾸고 있는 겁니다. 물론 중국의 음모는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을 것이고 투자나 기타 무기 제공을 들어 자연스럽게 프라보워를 포섭한 상황에서 중첩 해역까지 차지할 겁니다. 최근 중국은 대인니 투자 규모를 급격히 늘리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제 봉쇄에 대한 시장 확대인 동시에 친중국화한 프라보워를 이용하려는 계획으로 봅니다. 군 시절에는 중국의 영향력 확대를 비난하고 견제하던 프라보워는 국방장관으로 부임하자 입장이 돌변해 중국과 밀접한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중국의 선심투자공사의 기득권을 챙겼다는 얘기가 있는데 워낙 부패한 인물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이후 프라보워는 대통령 당선 취임 후 잇따른 방중으로 이어지는 행보를 보입니다. 그는 국방장관 자리에 앉자마자 그때부터 한국의 무기를 밀어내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또 앞으로도 프라보워는 철저하게 한국 무기를 외면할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 언론과 전문가들은 목이 메도록 인도네시아의 방산협력을 줄기차게 외칩니다. 취임 후 순방국 중에 한국을 제외하며 철저하게 무시하고 있는 게 프라보워입니다. 프라보워는 앞으로 중국산 무기를 대거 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돈이 없으니 추가 구매 비용을 주지 못하면서 라팔 도입이 늦어지고 있고 돈 때문에 F-15EX 24대 구매도 불투명합니다. 또한 프랑스 무기에 미국 무기에 그리고 중국 무기 이를 모두 사용하겠다는 건데 이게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어떤 운용체계로 갑니까? 프라보워는 중국의 차관도 없고 또 중국산 무기 도입하면서 그 와중에 자신의 기득권을 챙길 겁니다. 중국과 양다리 걸치며 만만한 호갱 한국에는 소모품인 포탄 등의 무기 정도만 간을 치면서 자신들이 아쉬운 투자만 독촉할 겁니다. 프라보워가 왜 일본을 방문하겠습니까? 한국이 보란듯이 인니와 동남아 시장에서 한국과 경쟁 관계인 일본에 우선권을 주겠다는 의미로 저는 해석합니다. 한마디로 인도네시아의 심기를 건드리지 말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런 행보가 나오는 것은 한국의 동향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언론이나 프라보워는 한국이 현재 인도네시아에 대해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훤히 꿰뚫어보고 있습니다. KF-21 미납금에 대해 자신들의 행패를 부려도 꼼짝 못하고 있는 것을 알아버린 것입니다. 인도네시아가 갑이고 한국은 을인 겁니다. 참 할 말이 많습니다. 다음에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